리바가 조금 따단 따단.
박스아웃 해야 될 것 같아.
오, 좀 쳐. 50번. 그나마
아, 공원상 오늘 슛이 또 안 터지네요.
이성현.
오.
근데 은상이는 혹시 몰라. 또 터질 수도 있단 말이야.
이성현 야무진데?
고은상이 그 뭐야 우리 체육대회 때 저렇게 하면 우리가 이길 수 있는데.
아니, 고은상보다 이성현을 더 믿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아예 안 들어가. 이성현도 막 잘 들어가는 거.
고은상! 슛 있어? 됐다.
제 슛 있는데 내가 무조건 생각하는 경기에서 제 3점슛 3개 이상 쏜다. 오.
오! 우!
아, 근데 지금 연습할 시간 너무 안 준다.
이길 것 같아.
괜찮다.
5분을 던져야
네, 지면
RS, RS, 브로스,
내가 지금 끝난다.
끝나지.
1승 1승 1패 아니야?
브로스 팀.
어?
1승 1승 1패 아니야?
아니야.
얘네 졌잖아. 얘네 이겼.
아, 네, 확인했습니다.
아, 얘네 졌잖아.
어. 얘네가 이겼어, 한 판을. 이겨서 올라왔어. 아니야.
얘네가?
얘네가 예선을 아니야, 졌어, 얘네.
아, 맞네.
얘네가 졌어. 이긴 게 아니라 졌어.
그러니까 얘네가 하얀색이 이기면 1승 1패 이렇게 되는 거잖아.
다 1승 1패 했으니까.
피트리아,
이겨야지 확실히 올라간다.
오.
아, 3명 다 3점이네.
황금 전사. 아, 이거는 아닌가?
그건 조금 아니었어.
밀베, 밀베, 남대부 밀베, 남대부 FLFX, FLFX,
이거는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오!
아유, 야, 여기 래.
오.
박스아웃, 박스아웃!
야, 나쁘지 않은데?
남대부 돌풍,
뭐냐?
아이, 키가 작아서 박스아웃을 해야 되는데.
돌풍,
약간 우리 걔네 같은데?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후!
언노운 팀, 리버테스, 네, 확인했습니다.
혼자 한다, 혼자 한다, 혼자 한다, 혼자 한다. 좋았어, 혼자 한다.
뭐야?
고오스, 남대부 고오스, 네, 확인했습니다.
원맨 팀이야. 아, 이렇게 시끄러워.
일단 옷 갈아입고 바로 준비해주세요.
어이! 저거 강병준 시그니처. 1대1 할 때 맨날 해.
무등산 수박,
아, 새끼 뭐 이렇게 체크를 해야 돼?
무등산 수박,
좋아.
체력 싸우는 게 뭐 아까 시끄러워.
네, 확인했습니다. 몸 풀고 계세요.
오케이.
본상에 아주 good 패스로 했고, 지금 강병준
아예 나가 있어서. 아니, 잘 부시는 법도 몰라.
난공불락, 난공불락.
아.
아이솔레이션 이후 오 뭐야?
남대부 산청 강릉 아래에 붙어있네.
배드민턴 치러 왔어요.
이제 자유투를 쏘려고 합니다.
가면 김민막
배드민턴 치러 왔어요.
스테판 주성, 어우종,
보다. 어, 나이스.
깨비.
버팔로, 허리케인,
어우.
아유.
아. 예, 생각보다 득점을 못 낸다? 아직 시간이 많이 안 됐나?
왜 우리도
배드민턴 치러 왔어요.
고장 뒤태가 아주 섹시한걸? 보여주나?
3! 없다.
아유.
나이스.
다 올랐어야지.
쏴요, 쏴, 쏴, 쏴!
올랐어.
나이스 됐다, 이거는.
그렇지, 그렇지.
아, 까비!
와.
까비.
너무 아쉽고.
이 장면 첫 슛 아닌가?
그런 거.
아, 이거 차고 나면 쏴야 돼.
은상.
트래블링. 에이.
프리티, 프리티팀,
오. 와, 뭐야, 돌파.
오이. 오, 그래.
돌파 괜찮았는데?
저기도 인간 카메라만 하면 되는데.
<laughs> 그러게, 쟤 유니폼 안 입었다. 입었나?
아, 까비!
아, 진짜 너무 안
누른 거야?
박스!
형 주지.
안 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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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니, 안 해줘.
트래블링.
아이.
아니, 성현이 됐는데.
너무 변했는데, 진짜.
그니까요.
아쉽다.
한 번만 보지. 아니, 까비.
파울 얻어낼라 하다가 당한 거예요. 내가 보기에.
아니, 그게 아니라, 아예
나중에 들라 했어, 원래.
오.
안 보인 것 같아, 가려서.
아, 이런 팀이랑 만났으면 힘들게 그냥 우승 먹고 가는 건데.
말라깽이들이 존나 많아.
그니까. 근데 저런 애 딱딱해서 아프잖아.
뼈밖에 없어가지고.
슛! 슛!
왜 안 쏴? 아니!
아니, 안 써.
아, 주저했어, 씨.
왜 안 쏘지?
아.
아니, 바로 쏘지.
약간
먹히면, 어우, 큰일 날 뻔했어.
이상현 긴장했네.
걔는 또 주저하네.
살짝 방금은 하드는 그렇지.
아이고, 까비.
아니, 안 돌아서 살리지, 오픈 났으면.
어이, 까비.
그래.
또 없다.
어어.
나이스 패스.
오, 뭐야. 나이스 패스.
Thank you.
아, 성현이.
올라가고. 발 맞췄어. 우민이 아까부터 저저 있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계속, 계속.
그냥.
셋 하고 가지, 셋 하고 가지, 셋 하고 가지.
UB팀 대기석에서 등록해주세요.
And one!
어, 아니야?
야, 강병준 오늘 또 멱살 잡는데?
셋 하고 가지, 셋 하고. 더블 스크린 왜 안 쓸까?
B코트 1층 벤치에 앉아있는 팀 어디예요?
아, 오케이.
아, 경기 끝난 팀, 네, 위로.
더블!
알,
나이스.
Trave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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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veling. 야, 더블 좀 써봐! 깜짝이야. 아까부터 이것만 해.
그니까. 에이.
에이!
<laughs> 거기서 뭔가
동훈이가 손 들었다.
선수 대기에서 대기하고 있는 팀들은 몸을 확실히 스트레칭을 확실히 풀어주시기
나 뒤에서 방금 박았어. 아!
에이!
바랍니다.
아!
아, 나이스!
빨리 끊어.
강병준! 강병! 더블!
안 들려.
아이씨, 진짜.
어, 유료?
어,
유료? 뭐 유료 스텝이야?
유료?
유리야? 돈 내고 스텝 봐야 돼?
무료 스텝도 있어?
아이, 공사?
어, 뭐야, 걔 시클린 들어가는 줄 알았네, 방금.
와.
아이.
공상이 바로 빠지죠?
몇 대 몇이야 근데?
바로 빠져요. 바로 빠져.
이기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아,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는데 한 5대1 정도 될 것 같은데? 뭐야?
1은 뭐야? 1은 안 할걸?
얘네 1점 넣었잖아. 맨 처음에.
2점 이상 넣었어 얘네. 처음엔
고스팀, 남대부
아유.
아이고야, 찍혀버렸는데?
고스
하이라이트 만들어줬는데?
유로 스텝도 넣고.
B코트 1층에서 대기해주세요.
그랬나?
뭐야 저 뭐.
무등산 수박 B코트 1층에서 대기해주세요. 경기 들어갈 예정입니다.
뭐야?
그래, 원래 저렇게 쏴야지.
저게 성현이 형이고.
그래, 저렇게 쏴야지.
나이스!
응원단장 고은상 출두.
아니야, 온상이 오늘은 한 건 했어. 우민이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각 고등부 남대부 오늘 예선 경기 종료 후
내가 보니까 몸이 살짝 신났어.
온상!
결과 집계 시간이 좀 걸리므로 경기 끝나더라도 조금 기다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아, 저 자꾸 쭈물거려.
찡얼대 오서가.
오, 나이스!
와, 야, 공수이 미쳤어.
이겼네.
한 번 빼, 한 번 빼, 한 번 빼줘, 한 번.
어, 나이스.
프리티 팀 들어왔나요?
블랙.
다음 경기 들어갈 거라 바로 옷 갈아입고 대기석에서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형이 방금 공 칠 때 되게 상큼하게 쳤어. 뭔가 되게 상큼했어.
종을 쳤어?
상큼.
어, good! 아. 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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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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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3! 아, 뭐야, 왜 봐?
어우.
<laughs> 뒤를 왜 봐?
어, 페이크죠, 페이크 준 거, 페이크.
아니, 뒤를 왜 봐?
백미러, 백미러 하기.
왜 뒤를 봐?
아니, 왜 아이 컨택하고 들어가냐?
어, 라인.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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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본상 뒤봤어요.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어, 새끼 빵장이 개 크다.
실수로 꺼버린 관계로 끊고.
성현이 형 들어갔으면 성현이 형이
우리 블랙팬서 군사들? 선수들. 오늘 경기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오늘 상당히 좋네요. 네, 네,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상당히 좋다고.
어떤 것 같아요?
오늘 은상이가
시작하네요. 시즌 듣겠습니다. Good shot!
에이!
와 저런 게
알아서 턴오버를 해주네.
그니까 얘는 턴오버 오지게 잘해주는데?
진짜 형들 이런 팀 만났으면 우승 누가 했어요.
대전 오늘 어?
에이!
뭐냐?
웬열? 이런 게 들어가냐?
감 잡은 것 같아, 살짝.
인정. 지금 은상이 신났어 지금 살짝. 신났어.
이제 벌어질 대로 벌어졌다? 야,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왔다 갔다 보여?
이제는 수비를 해야 돼.
뭐가?
수비를.
왔다 갔다 거려.
뭐가?
여기 검정색 부분.
박스아웃.
뭐야?
좀 떨리지 않아?
어 그러게? 왜 이렇게 떨리냐 여기?
왜 이래?
너 손떨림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이게 손떨림이 아니지.
그냥 요것도 손 떨림이 돼야지.
얘는 지금 이건 메인 카메라니까 방지가 되는 거지 지금.
아, 오케이.
오늘 풀바 스텝이 다 짧으면.
아, 까비.
어?
오, 야, 크다.
어?
오.
나이스!
나 못하네 그냥.
근데 이 새끼, 아니, 내가 이거 저 50번만 원맨팀이야?
내가 해도 잘하겠다.
월!
오!
아!
<laughs> 방금 저 어쩔 줄 몰라 하는데요.
공중이 오늘 잘 안 돼.
맞지?
살짝 나는데, 이거는?
<laughs> 인생아.
트래블링.
한 번 불렸을
뭐야?
제가 원맨인데 제가 못하는데.
야, 레알 팔 개길어 보여.
쟤 아니야. 얘가 뒤에 얘. 88번.
근데 쟤 잘하는데? 못하지 않는데?
왜 자꾸 끄는 거야?
아니, 카메라가 이거 너무 밑에 있어.
에이!
어.
찍었다. 찍긴 했어.
일부러 분할을 해주네, 저절로. 어, 뭐야?
어우!
RS팀, RS팀.
얘네 이거
아, 끝나.
넘어졌어요.
이겼네.
끝이야?
응.
뭐야? 개 허무하게 끝났냐?
뭐야?
오늘 강병준 선수는 잘 하긴 했지만 어제만큼은 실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고은상 선수 제대로
대학부 고오스 무등산 수박 다음 경기 바로 들어갈 예정이라서 등록하는 대로 몸풀고 바로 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슛감을 찾은 듯 하죠? 고은상 선수. 이성현 선수 오늘 너무 주저했어요.
가자, 올라가자.
이게 오늘 총평입니다. 그 다음에 서민 선수는 뭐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